방송을 시작하고 솔렘 전사로 등반을 시작하는 새우씨. 하지만 아쉬운 키문으로 백 점을 깎이고 마는데 그는 방종을 하고 내일 다시 올 것을 선언한다.
이? 아니? 까비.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어디서 뭘 했어야지? 아, 진짜 오늘 좀 멘탈이 많이 갈린다. 왜 방송하는 사람이 빡종, 빡종하는지 알겠네, 진짜 이게. 아, 일단 방송 끄도록 할게요. 진짜 멘탈 나간다. 좀만 손 풀고 어제 백 점 떨궜거든요? 오늘 연승 좀 딱 집중해서 달려보겠습니다. 나이스. 까비. 누가 뭘 보냈니? 오케이, 여기까지. <laughs> 이것도 영영영에서 거의 끝난 거고. 근데 오늘은 팀은 좋을 예정. 어제 액땜 오지게 했으니까.
꽃은 용훈련이지요.
아, 근데 어제는 잠을 많이 안 자고 방송을 켰더니 몇 시간 안 되니까 바로 말이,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이 새끼가 아주 또라이 새끼구만 이거. 너의 마음은 알았다. 나의 마음 알았니? 알, 알았어, 몰랐어, 임마.
급습은 안 돼요. 급습은 거예요.
나의 마음을 알았니, 몰랐니? 내가 얼마나 간절한지 알겠어, 카미라? 너는 나한테 오늘 그냥 킬 내주면 돼. 어뷰하라고. 좀 지나가자. 내가 더 간절해. 이 평일 낮에 게임하는 우리 둘 중에 누가 간절할까? 나도 어지간히 간절하다잉.
아까보다 작아진 거야?
아, 아, 이런 첫 방이 아주 아쉬워. 이 녀석아.
가만 좀 있어봐.
어, 어, 나 이렇게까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한번 괜찮았지? 카미라, 즐기 어땠어?
이런 족족 다 태워버려.
아, 이런. 근데 잡은 게 좋아. 잡은 게 좋아. 어제보다 폼이 나. 좋았어. 카미라, 나야.
내 머리
미니언 못 먹겠어? W를 미니언에 쓰면 안 돼, 카미라. 무조건 날 견제를 해야 해. 아, 이 녀석 카밀 허투루 했네. 아, 진짜 챌린저란 마음으로 와드하고.
사료? 아니면 습식 사료?
일 분 뒤 유충 타임.
문제예요.
유충 타임.
전장 실수.
이 새끼야, 나 진짜 오늘 폼이 살아있다고. 내가 진짜 어제 방종하고 얼마나 집중했는지 알아? 어제 백 점 날린 이 기분 너한테 해소하겠다. 난 진짜 화가, 화가 나 있어.
연습한 대로 말해.
알았어? 그리고 어제 나라카일 유튜브 채널에 영상이 하나 올라왔는데, 이건 제 유튜브에 올리기 좀 그렇지만 안 올릴 예정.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이, 이게 효율이 안 좋잖아요. 이백오십 원. 게다가 조합비를 주면서 이걸 맞춰야 해. 여기서 여기까지 주문력이 오 늘어나는데 얼마를 더 내야 한다? 백 원, 삼백오십 원 내고 주문력 오를 얻는다? 이렇게 가지 말고 이걸 사지 말고 돈이 나오면 뭐 이걸 하나 더 사라, 이런 느낌이더라고요.
소유물에 집착하는 건 동물의 자연스러운 행동이에요.
아무튼 스킬 가속이 있는 그 하위템 빌드를 최대한 늦게 가라.
집에 가면 줄 테니까 조용히 해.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이더라고요. 아무튼 그 나라카이님 유튜브 채널 가서
한번 가볼까요?
아 나라카이님 유튜브 채널 가서 한번 보시고,
기억하세요. 감각마비, 집중 분산, 그 다음은 화염 발사.
설명을 좀 대충 했는데 어쨌든 저 스킬 가속 이백오십 원짜리 템 있는 빌드들 있잖아요. 그게 가성비가 안 좋다. 그래서 그 스킬 가속 그 아이템을 최대한 늦게 올리고 조합을 최대한 늦게 해라. 맨 마지막에. 이런, 이런 느낌? 대충 얘기하면.
대체 몇 개나 사달라야 하는 거야?
과연 프로게이머가 딩거를 시작하면은 얼마나 빨리 잘해줄 수 있을까? 옛날에 마린 영상 봤는데, 아유, 나가 임마.
이거로 안 돼.
오케이, 나 안전하게 할게.
아까보다 작아진 거야? 위치로!
나 텔 있으니까 안전하게 할게. 어제였으면 이거 잡으려다가 괜히 제압 주고 게임 이상했다. 난 챌린저. 챌린저라는 마음을 항상 가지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음, 포션 하나 더 샀어야 하는데.
나쁜 버릇이 들지 않게 훈련하려면 우선 시행착오 분석을
학살 중입니다.
마, 나가라.
더블킬.
끝났다. 너네 나가. 너 이거 텔 없잖아. 나 이거 폭을 다 뜯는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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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 수정추 못 산 건 슬픈데, 카미라, 너는 더 슬퍼야지. 못했으면 슬퍼야지. 아, 좀 아쉬운데? 얘들아, 집중해. 내 점수 올려줘야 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관련 분야에서
처형되었습니다.
친구들? 아, 잡은 거구나. 좋았다, 친구들. 좋았어, 친구들아. 해봐, 또 해봐. 또 해보라고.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하지마, 하지마. 뭐, 뭐, 뭐. 들어오고 싶어? 들어오면 바로 유당간 가는 거야.
이거 받아요. 이건
이거나 먹어, 임마. 어딜 감히. 안전하게 와드. 좀, 오케이, 해줘. 보여줘, 보여줘. 카밀라, 더블유 미니언한테 쓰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
흥미로운
나한테 견제하면 얼마나 좋은 스킨인데, 그거. 카밀 내려갔다. 아몰라띠, 아몰라띠.
전장의 지배자.
아몰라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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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몰라띠. 그래, 그래. 나의 핑이 마음이 닿았구나.
피타고라스, 그 위에서 뭐 하는 거니?
아, 대폰 죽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대포가 죽었어, 친구야.
학살 중입니다.
이거 어떻게 다 지고 있어, 어? 전라인이 지고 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번 판은 우리가 가져갈게. 이십 점 회수했다. 이거나 먹어, 임마. 어디 미니언을 먹으려고.
보이는 적적 다 태워버려!
어디 미니언을 먹으려고. 어디 미니언을 먹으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야야야. 오케이, 뺄게. 아, 돈 많다. 삼십 초? 아, 이거 집을 빨리 가서 용한타 해줬어야 했다.
얼마나 힘든지
인정? 인정. 뿅. 난 용을 챙겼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난 용이 참 맛있을 거라 생각해. 근데 카밀이 집 갔거든? 난 여기 털자 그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이거 브랜드 만나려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만나긴 했네. 저승으로 보냈을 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미워하지 말거라. 그저 상대가 나일 뿐이었다. 브랜드 바보. 집중해. 이번 판은 손풀기라 생각해. 집중하지 못했어. 하지만 실수는 인정하고. 조야, 나 갈래, 나 갈래. 나, 어, 나 이거 승자의 열매 하나 먹을래. 카밀이랑 노는 거 별로 아니야? 나 얘랑 별로 놀고 싶지 않은데. 너가 잘하면, 아, 맛없어. 맛없어. 굉장히 맛없어. 어, 서렌 나이스. 이십 점. 팔십 점만 더 내놔라. 고마웠다, 타잔. 솔킬부터 시작해가지고 아주 무난하게 잘했다, 나. 뭐야, 이거 팔 숭, 숭. 이 대일. 날 무시하지 말라고. 오케이, 줌도 안 키고. 여기가 적긴가 보다. Hi. 여기로 들어온 거 내가 봤어. 오케이. 컷. 뒤로 오겠지, 그럼. 뻔하지, 뻔해. 뻔하고 뻔한 밤양보잉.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영상 보세요. 꿀팁, 꿀팁, 진짜. 아까부터 계속 얘기하고 있었긴 했는데, 그 스킬 가속 이백오십 원짜리 효율이 안 좋다, 뭐 그런 내용. 그거 상위 빌드를 조합비 내면서까지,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얘기하고 있었네? 어, 의사 선생님, 걔는 이거나 처먹어, 임마. 와드까지 뺐고. 진짜 개날먹이네, 마이. 여기 있는지는 모르겠지? 포션 빠졌어? 에이고.
아주 잘할 거야.
근데 저도 그 영상 보기 전에 저분이 얘기한 대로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득 본 게 있다.
우리 사회는
그 에이피챔으로 따지면은 그 양패지 하위템의 그 악마의 마법사인가 있잖아요. 그 쿨감에 주문력 달린. 잠깐 게임해야겠다.
연습한 대로만 해.
죽어 임마. 실력 차이 벌써 느껴지지? Bottom dive 성공하면 진짜 너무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다. 네, 완전 풀카정했네. 아, 너네 거기 망하기만 해봐라.
앉아.
난 최선을 다할 뿐이야. 오는 거 알지 다?
좀 보시겠어요?
아, 너네 진짜 손해 보기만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최고. 너네 최고. 나이스. 좋아. 아, 상대도 쿠키를 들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리야, 너 잘하는 애였구나.
학살 중입니다.
아까 미안하다. 뭐라 해서. 아, 제발, 제발. 이걸 다 먹어.
흥미로운 분야예요.
아프지? 아프니까 청춘이래잖아. 이것도 피해봐라, 임마. 유충 온이긴 한데. 근데 상대 캐는 피 안 좋아가지고.
급습은
어, 근데 그렇대.
아주 잘할 거야.
아, 맛없네.
미끼로 사냥 훈련을 해볼까요? 물론 미끼는 당신이지요.
이거 내 거. 근데 이거 마이가 유충 먹는 거면 맛없긴 해. 먹고 있나 보네. 유충 여섯 개? 아, 유충 세 개를 줘. 그부 성장 한번 보고.
배운 대로 할 필요는 없어요.
포션 먹을까? 먹자. 먹고 서로 집 안 보내주면 되지.
적에게
나이스, 해줄 거 다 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야, 궁을. 아리 궁 없냐? 나갈, 나갈 궁 있지? 궁 빠져나가는데 써, 그냥.
좋아, 모두들 다시 가자.
아, 야, 아리가 이게 죽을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죽을 건 아니잖아. 근데 뭐 캐는 귀환을 방해하면 방해할수록 방해하면 방해할수록 좋다. 상대가 텔을 늦게 타면 탈수록. 아, 뭐야, 와드네. 아, 아리 죽는 건 진짜 조금 내 노력 대비 아쉬워요. 나 진짜 잘했는데.
내 가설에 따르면 말이지.
벨트가 나오냐, 뭔? 아, 방금 나르카이님이 말한 대로 했으면은 악마의 고소가 아니, 악, 와, 이게 아니라 증폭의 고소에다가 연운을 샀어야 했네. 그게 맞지. 아쉽네. 이렇게 가라는 게 아니었는데. 대포는 먹어야지. 어? 아, 행님.
보이는 족족 다 태워버려. 영도 사람과
여기 여기 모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둘이 자존심 오져요.
그래, 알고 있어.
그, 내가 여기 있으면은 그부가 궁으로 먹을 것 같긴 한데? 까비. 아, 아깝다. 점멸 썼어? 없어. 어? 돌았다고? 이 새끼 어디 갔니? 난 봐줄 수 있어. 와, 와드만 잘 해놓는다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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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봤냐? top은 텔을 이렇게 쓰는 거다. 이 새끼야, 어떤데?
적을 처치.
어떤데? 어떤데? 케네나, 도끼텔은 아니야. 라이즈텔? 너무 좋다.
적을 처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됐다, 됐다. 근데 바론 가도 돼, 얘들아. 무리 안 하고. 얘들아, 근데 왜 이렇게 싸움을 좋아해? 적당히 하면 적당히 하는 거야. 그래, 위로 가자, 위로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굳이 안에 미드에 밀어봤자 상관이 없어, 이거. 할만해가 아니라 먹어, 이 바보 똥구야. 딘 거잖아, 딘 거. 얘들아, 어. 잠깐만. 난 이거 먹을게. 좋다. 아, 텔 좋았다. 아, 템 뭐가지? 가자. 추천한다는데 뭐. 어? 케인이? 케인이 깠으면은, 아, 이거. 나도 방관 하나 갔어, 마관 하나 가도 좋았겠는데?
근데 용 생각의 것은 용 훈련이죠.
텔 없으니까 붙어줄게. 위로 쏘기. 못 맞히기. 라인, 라인, 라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Minion, minion, minion. 그거 갈 정도인가? 아, 나기도 괜찮긴 하네.
피타고라스, 기분 어때? 좋았어. 용에게 복잡한 행동을 가르쳐요? 가능하죠. 이러면 안 돼.
여기 와드냐? 그럼 체크, 체크, 체크. 못 봤던 와드를 발견할 수도 있으니까. 그브 열로 안 와도 돼. 네 맘대로 해. 난 여기 오래오래 있을 예정인데.
안녕, 용 친구들.
여기 세 명 갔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어? 와, 타릭 나이스인데? 아주 매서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동시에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아, 진짜 좀 서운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젤이 없으니까 이거 밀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좀 아쉽긴 하다, 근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원래 했던데 또 하는 게 더 맛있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린 듯 또 때리기, 때린 듯 또 때리기. Hey girl, girl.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눈이 부시게. 좋은 궁떡.
마무리.
아, 갈까 말까 했는데 잘했다. 끝났지, 솔직히.
소환사 한 명이
예.
승리.